은퇴 뒤에 사회활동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50, 60대를 액티브 시니어라고도 부릅니다. 이들이 소비의 한 축을 이루며 주요 고객으로 떠올랐다는데요. 유통업계에는 이런 액티브 시니어를 잡기 위해서 매장을 재편하는 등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. 양관희 기자입니다.
백화점 한 층에 50대 이상을 위한 시니어 편집 매장이 차려졌습니다. 시니어를 위한 안마의자와 보청기, 보행 보조기 등을 파는 매장이 들어서 있습니다. 한쪽엔 한방 카페도 있어 친근감을 높였습니다. 이 백화점은 구두 매장을 모아놓은 곳에는 건강에 좋고 편한 컴포트화를 집중적으로 구성했습니다.
일본이라든지 이런 해외 벤치마킹을 통해서 많은 어떤 시장 조사를 거쳤습니다. 그 가처분 소득의 어떤 수준이 높은 그런 액티브한 어떤 시니어들이 하나의 사회 소비층으로서 독립적인 소비 수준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.
백화점 등 유통업체는 패션과 건강에 관심이 많은 이른바 액티브 시니어를 잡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미 대구에서는 50, 60대가 70만 명에 가까워 전체 인구의 30%를 차지합니다. 이런 흐름에 한 백화점의 전체 고객 중 50대 고객 비중은 최근 5년 동안 8%포인트 늘었고 50대 고객의 매출 비율도 6%포인트 증가했습니다. 백화점 등은 시니어가 자연스레 매장을 찾도록 문화 강좌를 다양하게 늘리고 있습니다.
문화 강좌를 이렇게 백화점에서 한다는 거 같이 하니까 우선 좋은 것 같고요. 함께 하면서 여럿이 같이 즐길 수 있고 운동도 되고 그러니까 다양하게 좋은 것 같아요. 또 때로는 필요하면 쇼핑도 좀 하고요.
한국 시니어 시장은 2020년엔 72조 8천억 원 규모로 커진다는 전망이 나옵니다. 백화점을 비롯한 전통 유통업체들의 시니어 마케팅 전략이 통할지 주목됩니다. MBC 뉴스 양관입니다.